약 반년 전에 여름에 만났던 두 싸움소인데요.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경기 홍소 천지와 청소 새마을이 머리를 맞댔습니다. 두 번째 만남을 가집니다. 계절이 바뀌었습니다. 연도도 바뀌었고요. 다섯 살이 천지, 열네 살이 새마을입니다.
아, 확실히 힘이 좋긴 좋네요.
머리를 맞댄 채 상대의 기량을 체크해보는 두 싸움소. 같은 비녀뿔을 가진 두 싸움소고요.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. 중앙에서 머리를 맞대고 밀치기 자세 유지를 오래 가지고 하는 두 싸움소.
야.
서로의 힘을 상대에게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 새마을과 천지. 못 봤던 사이에 어떤 싸움소의 기량이 더 늘었을지. 계속해서 밀치기. 상대의 힘을 계속해서 느끼고 있고요. 기세에서 밀리면 안 되겠습니다. 두 싸움소 모두. 자신감 안 붙는 상대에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. 천지 그리고 새마을. 아직까지 큰 공격 없이 바로 밀어보는데요.
이 새마을 힘이 좀
새마을.
업, 업. <laughs> 점점점, 업.
잘 버텨냈습니다. 홍소천지. 비녀뿔이기 때문에 뿔거리가 좋겠지만 양측 싸움소는 주특기를 밀치기로 하고 있습니다. 싸움소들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이자 공격인 밀치기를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는 두 싸움소. 조금 더 중앙에 서 있습니다. 청소 새마을 베테랑입니다. 오늘 팔십세 번째 출전을 하는 청소 새마을. 반대편에 있는 홍소 천지 다섯 살이고요. 아직까지는 조금 더 많은 경험이 필요할 때입니다. 밀어보는데요. 새마을. 크게 밀리지 않았습니다. 홍소 천지. 옆을 노립니다. 천지. 받아줍니다. 새마을.
싸움소들의 옆치기 기술은 늘 좋은 기술이고요. 불걸어 밀치기 자세. 많은 전적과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새마을. 다시 한번 더 불거리. 옆을 보고 있습니다. 천지. 상체 들고 밀치기. 오늘 마음을 단단히 먹고 나온 것 같습니다. 양측 싸움소 모두. 밀어보는데요, 새마을. 똑같이 밀어봅니다. 천지. 자, 앞에 있는 싸움소가 어떤 싸움소인지 어렴풋이 기억이 나겠죠. 살짝 뒤로 빠지는데요, 새마을. 이것도 하나의 전략인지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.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사 분 오 초를 지났습니다. 중앙에 서 있습니다. 두 싸움소. 아직까지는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밀어보는 천지, 천지입니다. 같은 상대에게 두 번의 패배는 없다는 듯이 멋진 모습을 보여줍니다. 천지. 양측 싸움소 두 번째 만남은 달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일 경기 마무리되겠습니다. 경기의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